안녕하십니까. 적정 재배로 농산물 제값받기를 실현하기 위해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마련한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입니다. 추석을 앞둔 구월 축산 정보를 알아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우 사육 마리수는 지속적으로 증가해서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도축 마리수는 전년 대비 사 퍼센트 증가하고 추석 성수기의 한우고기 가격은 전년 대비 상승할 전망입니다. 구월 돼지의 사육 마리수와 도축 마리수는 전년 대비해 증가할 전망인데요. 하지만 추석을 앞두고 국민지원금이 지급되면서 구월 돼지고기 가격은 지난해에 비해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먼저 한우의 수급 동향과 단기 전망을 자세하게 알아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기준 한우의 사육 마리수는 삼백삼십사만 마리로 전년 대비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팔월까지 도축 마리수는 오십일만 마리로 전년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사육 마리수와 도축 마리수가 증가했지만 코로나십구 이후 가구당 소고기 구매량이 증가하고 가계 소비 지출에서 육류가 차지하는 비중 역시 늘면서 가격 오름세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한우의 산지 가격은 전년 대비 상승했습니다. 팔월까지 한우의 도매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이만 천 원대로 전년 대비해 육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한우의 사육 마리수는 삼백사십삼만 마리로 역대 최고치가 전망되며 도축 마리수는 칠십구만에서 팔십만 마리로 전년 대비해 사 퍼센트 증가가 예상됩니다. 추석 성수기의 한우 도축 마리수는 십만 마리로 예상돼 지난해에 비해 약 십 퍼센트 늘고 평년 대비하면 칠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추석 성수기의 한우 도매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이천 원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정에서 소비가 늘고 상생 국민지원금이 지급되면서 추가로 가격이 더 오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추석 이후 연말까지 가격은 수요는 감소하고 도축이 증가하면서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니 성수기에 저능력 암소를 출하하시길 적극 권장합니다. 한우의 사육과 공급을 중장기적으로 전망해보는 시간입니다. 한우를 살펴보면 사육 마리수와 도축 마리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상황에서 수요 역시 증가하면서 가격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가 진정될 경우 중장기적으로는 심각한 과잉으로 가격 하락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우 사육 마리수는 이천이십삼 년, 도축 마리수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지속적으로 증가할 전망이므로 농가에서는 송아지와 번식용 암소의 추가 입식을 자제하고 저능력 번식용 암소는 조기 출하해서 경영 안정화를 꾀하는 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다음으로 돼지의 수급 전망과 가격을 자세하게 알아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돼지의 사육 마리수는 전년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하고 평년과 비슷한 수준인 천백팔십사만 육천 마리로 전망됩니다. 도축 마리수는 전년보다 감소하지만 평년보다 많은 백삼십팔만에서 백사십이만 마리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추석 성수기를 맞이해 돼지 도축 마리수는 백십오만 마리로 전년과 평년에 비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돼지의 도매 가격은 지난해 일 킬로그램에 사천육백삼십 원이었던 데 반해 구월에는 오천 원에서 오천이백 원까지 상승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돼지에 대한 중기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의 경우는 추석이 지나 수요가 감소하고 증체 지연 물량이 추가 도축돼 도축 마리수가 증가하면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전망되므로 수요가 많은 추석 기간에 조기 출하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돼지 도매 가격은 생산성이 평년 대비 향상돼 공급은 평년에 비해 증가하겠습니다. 상반기 물류 문제와 국제 가격 상승 등으로 수입량이 감소하고 가정 내 육류 소비가 평년 대비 증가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어 가격은 전년과 평년 대비 높은 일 킬로그램에 사천삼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이 될 전망입니다. 구체적인 농업관측 정보는 농업관측센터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석이 다가오면서 한우와 돼지고기 수요가 늘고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가격 정보를 잘 참고하셔서 출하 조절하시고 여유롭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이었습니다.